준모에게 찾아온 의원에게 민자영과 차상범의 싸움에 이겨달라고 합니다. 배도은의 죄를 엄벌히 처하겠다고 준모에게 얘기하는 의원입니다. 배장군은 준모의 핸드폰으로 혜원에게 사랑해 라고 문자를 보냈고 피영주는 배도은이 혜원의 목숨으로 이중모가 살인죄를 뒤집어 쓴 것을 알게 되었어요. 혜원은 배도은과 병원 복도에서 마주쳤고 내 간은 몸에 맞냐고 묻는데요. 고맙다는 인사는 해야 되지 않냐고 하는 배도은, 피영주는 급하게 병원으로 왔고 피영주는 할 수 없이 둘러댑니다. 혜원은 구치소에 있을 네가 왜 여기 있냐고 물었고 배도은은 시간 나면 자신의 방에도 와 달라고 하고 가버립니다. 피영주는 배장군에게 방금 배도은이 같은 병원에 있다는 얘기를 들었다고 했고 혜원은 의사에게 자신의 간 공여자가 누구냐고 물었고 의사는 이중모가 시킨 그대로 혜원에게 간이식을 기증한 사람은 남자라고 말합니다. 피영주는 배도은에게 혜원의 병실에 가지 말라고 경고의 말을 했고 절대로 혜원에게 이중모가 배도은의 죄값을 치르게 된 것을 알지 못하게 하고 나가버립니다. 최민주는 육백구십억을 와이재단의 계좌로 넣고 이자가 세다고 성윤에게 얘기를 하지만 최필서에게 오는 전화를 성윤 앞에서 받지 못하는 최민주입니다. 이은유는 준모가 경찰서에 죄를 짓고 들어간 것에 혹사 직원들의 탄원서를 성윤에게 가져왔고 재판에 제출하겠다고 합니다. 준모와 혜원은 성윤이 가져다준 핸드폰으로 통화를 하게 되어 혜원을 안심을 시킵니다. 배장군이 들고 있는 핸드폰으로 문자를 보냈고 혜원은 사실을 알게 되었고 혜원은 준모를 찾아가게 되었어요. 준모는 끝까지 모르길 바랬고 안 오길 바랬다는 말을 하는데요. 혜원은 미안하다고 내 인생에 끼어들게 해서 라고 눈물을 보입니다. 혜원은 이제 준모를 구할 차례가 왔다고 합니다. 혜원은 준모를 구하고 배도은에게 죄값을 치르게 할 수 있을지 기대를 해봐야겠어요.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